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 영작노트 백오십일. 뭐뭐를 좋아하다. Be fond of. 뭐뭐를 좋아하는 상황을 fond를 써서 나타낸다면 of가 함께 쓰임을 기억하세요. 뭐뭐를 좋아하다.
Be fond of something.
나는 모든 과일을 좋아하지만 특히 배를 좋아합니다.
I like all fruit, but I am especially fond of pears.
우리는 둘 다 음악을 좋아합니다.
We are both fond of music.
그녀는 이야기하는 것을 항상 좋아합니다.
She is always fond of talking.
그리스인과 로마인들은 특별히 조각을 좋아했습니다.
The Greeks and Romans were particularly fond of sculpture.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